방금 겐지 안 했잖아. 겐지 막판에 리퍼만 했나?
네, 마지막에 했죠. 했어요.
마지막에만 했나? 아, 그 마지막에 하고 그러니까 그 우리 방금 이겼죠.
네,
이렇게 진 기분이지. 그냥 리퍼 말고 겐지를 계속 하시는 게
네,
그 저기 뭐야 황빠가 어 황빠랑 황빠 얘기하긴 그렇고 그 힐 밴을 많이 먹어갖고 우리가
네.
그것은 라인이 방벽을 들지 않기 때문.
겐지가 겐지가 있었으면 힐 밴이랑 이렇게 뭐 스킬을 그쪽으로 빼주니까.
음, 뭐지? 그 탱이 밀릴 것 같아서 리퍼 했었거든요. 근데 겐지가 나은 것 같긴.
네, 겐지가 잘 왜냐면 그 힐 밴 때문에 자꾸 우리가 털려가지고 우리가 모이라 야타적이라 순간 포킬이 안 되니까. 아니 황빠가 근데 <laughs> 라인을 하- 한두 시간 한 사람도 아니고 칠십 시간밖에 안 했구나. 삼백 시간밖에 안 했구나 게임을.
저 토르비욘을 제일 많이 했을걸요, 이때까지.
어허 참. 아닌데 라인인데
아, 그래요?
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라인 칠십 시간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피똥이네 이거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옴닌이구만. <laughs>
모든 경쟁전 시즌. 어, 육십일 시간 했구나. 루시우를 삼십사 시간 했고, 메르시를 스물네 시간. 솔저를 열한 시간밖에 안 했네. 진짜. 보니까요.
정의의 이름.
크게 뜨고 잘 보라고.
한때 평화로웠을 곳이 이렇게
이게 제 라인이 이천이백 점, 삼백 점 이까지는 되는데 이 다음부터가 안 돼요. 딱 이천이백에서 이천삼백 그 경계선이 한계더라고요. 제 라인으로는 이때까지.
한 개
아직까지.
미리 설정하시면 그리 되는 것입니다.
아, 그게 이제 보완해야 될 점이 여러 가지 있어서 이게 그냥 정면 싸움만 하면 되면은 정면 싸움만 하면 되니까 그런 대로 할 만한데 이게 생각할 게 너무 많으니까 생각보다 힘들어요.
위도우 있어요. 위도우 윈스턴.
왼쪽에 위도, 어, 오른쪽에 위도우, 오른쪽 이 층, 오른쪽 이 층 위도우, 오른쪽 이 층
위도우 자리 좀 말해줘요.
위도우, 위도우 약할.
위도우, 오른쪽, 오른쪽 아직까지 위도우 있어요. 오른쪽 이 층 위도우, 오른쪽 이 층 위도우, 오른쪽 이 층 여전히 위도우 있어요.
네. 아직은 좀 못 잡아.
오른쪽 이 층 여전히 위도우, 오른쪽 이 층 여전히 위도우, 오른쪽 이
윈스턴이 뛰어야 돼.
왼쪽으로
층,
아, 알았어.
디바 막 날라오려고.
알았어, 알았어.
오른쪽 이 층 여전히 위도우, 오른쪽 이 층 여전, 여전히 위도우.
확인, 확인.
이제 정면 내려왔어요. 위도우도 정면 내려왔어요, 같이. 아, 이런 저도 방벽이 없어요. 방벽 없어요. 다시 이 층 올라갑니다.
준피 오른쪽으로 돌아요. 맥크리로 바꿨어요, 위도우.
오케이. 이 층에, 이 층에 맥크리.
저 힐 좀, 저 힐 좀.
아이고. 어, 소리가.
와, 이게 죽어? 아, 사이 죽었네.
맥크리 위에 필.
어, 우리 이 층에, 왼쪽 이 층에 윈스턴 뛰었습니다.
있었다. 다리.
겐지 없어요. 사려야 돼요.
어, 보인다. 오케이.
용검 오거든요.
몇 드릴게요.
왼쪽에는. 용검 나노, 나노 겐지 없어요.
한쪽 소리 나는데?
라인 살지 말고. 궁 구십오.
방벽 없어요.
됐다. 지금 가요. 지금 가요. 방벽 없을 때 지금 가요. 아, 못 잡았네. 바로 야타 잡을게요.
방 안에, 방 안에 원주.
왼쪽에, 왼쪽에 모이라 젠야타, 왼쪽에 모이라 젠야타, 야타, 왼쪽 골목에, 에, 거기.
왼쪽에 힐러들, 왼쪽 구석에 야타도 있어요. 여기 야타도. 야타 우리 쪽 구석. 아, 이게 내가 죽네.
어, 왼쪽 골목에 야타.
이거 왼쪽에, 왼쪽에 야타.
왼쪽 골목 야타 아직 있어요.
왼쪽 골목에 야타.
왼쪽 골목 야타 아직 있어요.
디바님. 왼쪽, 우리 쪽, 우리 쪽으로 빠졌어.
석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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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양. 방벽 없어져요. 방벽 없어져.
석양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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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석양 끝.
음.
어, 라인이 다, 다,
이제 마지막, 마지막에 한 번 마저 먹은 것 같은데? 저기 자탄 쓸 거예요. 힐러 둘이 떨어져 있고,
와우. 아이고.
최대한, 최대한 먹어보려고 할 테니까.
한조 이 층에 있어요. 한조 이 층에. 어, 아인슈타인 제일 들어오는 애 저거 떠벌릴게요. 망치.
아,
아야, 아이 한조가
저 용검 있는데. 이거, 이거 이기겠는데?
라인 이 층에서 뛰어줄게요.
아이젠님, 지금 바로 뽕 주세요. 뽕검 갈게요.
라인 이 층에서 뛰어줍니다.
뽕 지금 줘요, 지금.
이 이제 자리 와서 자, 자탄 쓰겠다.
아, 내가 뛰었다.
어, 먹었죠.
나이스.
나이스.
점수 영 대 영. 공수 변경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야, 거기다 섬광 던졌어.
저기 탱커가 잘 못해가지고, 자리야 저렇게 하면은 트롤인 거죠. 저렇게 궁 한 번도 못 쓰고.
그러니까 저, 저렇게 아예 정면으로만 와주면은 별로 겁날 게 없는데, 이 좌우 다 신경 써야 되면은 그때부터 제가 못하더라고요. 와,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서. 아,
사실 그런 라인이 힘들긴 하죠. 근데 그럼 자리를 다른 데로 옮겨야 돼. 약간 양각 맞는 자리.
<clears throat> 제가 그걸 잘 못해가지고 라인으로 이천이백, 삼백 사이에서 더 이상 못 올라가더라고요.
근데 이천 골드 플레도 어차피 자리 싸움 못해. 그래서 그냥
사이버가 환영받지.
똑같이 상황이라서
돌, 돌진만 안 박아도.
음, 돌진은 안 막아도 플레는 아무것도 못해. 플레 라인도 더럽게 못하는데.
자꾸. <laughs>
사, 삼,
아니 망치질을 하면 된다니까 망치질을.
자리 싸움을 못하는 거는 다 못해, 어차피. 어차피, 어차피 다 못해. 자리 싸움 안 하는 잘하면 왜 골드일 거야.
솔직히야말로 남자의 상징인 거예요. 피 왼쪽에, 피 왼쪽에, 피 왼쪽에 조심.
아, 뭐 튕겨내요, 지금? 뒤에 둔피 있는 거 하면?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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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아, 왼쪽에 둔피 있어요.
필, 위에 왼쪽 필인데 아, 내가 다 때려놨어.
어이구, 힐러 좀 보여주세요.
미안합니다. 저 또 돌진 박았어요.
메르시 개피.
아니, 또, 또, 또 돌진 것 같아, 또.
메르시 개피.
아, 나 이거.
메르시 필이요. 메르시 좀 보여주세요.
아,
메르시 컷.
어, 그래 다 날렸어.
어, 고맙습니다.
저 용검 오거든요? 힐 좀 줘봐요. 됐다, 이거 뚫었다. 자리야. 둔피.
동시 처치.
아이,
지금도 가만히 싸우면 되는데 혼자 돌진해가지고 망할 뻔했잖아, 방금도.
그렇죠.
되게 큰 거 한 방은 주고 하시네. 짤짤 딜 싫어.
최고의 플레이.
그것도 바로 앞에 부대칠 때에 그건 뭔가
아니, 그게 돌진할 이유가 일도 없는데, 그냥 갑자기 혼자 그냥 거의 패작, 패작이야, 패작, 저렇게 하면.
그냥 쿨이 찼 <laughs> 쿨이 찼다고.